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명덕신당 만신강경입니다.
네, 오늘 좋은 거 얘기 좀 해볼 거거든요.
네.
신축년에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나이.
신축년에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나이 너무 많고 또 이게 나이로만 볼 수는 없어.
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주와 이름, 월, 연, 시 이런 게 다 맞아야지 가능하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대략 이러이러한 나이가 문서나 금전이나 요행의 복 이런 걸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대체적으로 보면 21살 기운은 금전운과 나의 기가 솟구치는 화산이 폭발할 정도로 황금산이 터지는 운이다. 근데 21살에 무슨 돈을 벌어. 그렇잖아. 그러면 어때? 21살엔 뭐예요? 학업에서 크게 대박을 이루거나 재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 학업하시는 분들이나 꿈을 꾸시는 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생활하시면 좋겠어요. 30살. 30살 운 좋아. 기운 좋아요. 내년에 발벗고 안 나서도 들어온다. 돈이. 귀인이 운을 열어줘. 귀인이 내 금전을 벌어다 주는 운이다. 그러니까 인간관계만 잘하면 귀인이 그냥 내가 발로 안 뛰어도 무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이거 해봐, 너 이거 가져, 이렇게 되는 운. 뭐 그 외의 분은 난 안 돼? 이건 아니에요. 분명히 아까도 말씀드린 사주와 이런 걸 다 이제 병합하면 또 틀려질 수도 있어. 그리고 36살. 36살은 기쁜 일이 많이 일어나. 금전도 금전이지만 재수도 있어. 왜? 하나에서 둘로 되는 운도 많아요. 식구가 늘 수도 있고 이런 운이 많은데, 그러면은 재복, 그러니까 뭐 승진을 해서 월급이 올라가, 이런 기운도 많고, 그것도 재복이야. 그죠? 그런 기운도 많고, 또 제일 좋은 45 문서운, 부동산운, 이런 기운이 많이 들어와요. 그리고 57살 대박, 요행, 복권, 응? 로또. 57살 로또들 꼭 사세요. 대박입니다. 터져.
어,
요행복이 들어와. 요행복. 요행복이 뭐, 내 복이 아닌 그냥 걷어먹는 복. 그게 요행이 뭐예요? 그죠?
네.
근데 그거를 어디서? 복권. 그렇다고 사람이 이렇게 돈을 막 주진 않잖아, 일부러. 뭐로 해야 돼? 지금은 복권. 아, 로또들 한번, 로또가 아니래도 뭐 내일 큰일 났네. 막 로또 가게 막 불나겠네. <laughs> 아니 진짜 요행의 복이 57살 때는 대박운이에요. 그래서 금전이 막 생기지도 않은, 막 내가 벌지도 않았는데 요행의 복이 들어오는 한 해다. 그래서 로또 사시면 되고, 52살 사업하시는 분들 너무 좋아.
사업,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운세가 좀 지금 경기 안 좋잖아, 코로나로 인해서. 그래서 좀 힘들겠지만 이제 뭐 저번에도 설명을 했지만 우리나라 그 월살이 풀리고 나면 경기도 회복되거든. 그러면서 사업하시는 분들 이런 분은 사업의 기운이 세죠. 그래서 더 좋아져. 힘들었거든, 51살에. 흉했거든. 대체적으로 보시면 그럴 거야. 그리고 52살에는 다시 복으로 바뀌는 기운이야. 그래서 잘 풀려. 그래서 돈이 들어와. 어떻게 사업 장사하신 분들은 그런 만큼 들어와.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주와 뭐 이런 걸 넣어야겠지만, 근데 마음 먹기 달린 것도 있어 사실. 아무리 몇 살 돈이 들어와, 몇 살 대박이야, 몇 살 쪽박이야 이게 아니라, 그래도 내 사주는 있지만 긍정의 힘을 가지면 여러분들도 여행의 복도 들어올 수 있고, 내년에 로또 맞을 수 있고, 시집 갈 수 있고, 합격할 수 있고, 승진할 수 있고, 애기 낳을 수 있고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힘내자고요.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